대한 소속사 포켓돌스튜디오에 따르면 보이그룹 판타지 보이즈가 두 번째 미니앨범 뮤직비디오 제작 과정을 담은 DVD를 한정 판매한다. 이번 DVD는 판타지 보이즈 and 미니 앨범 MV 비하인드 DVD라는 제목으로 출시되며 발매량은 4700장으로 한정되어 있다. 이 DVD에는 다채로운 콘텐츠들이 수록되어 있으며 포토북, DVD-R 1종, 그리고 포토카드가 함께 제공된다. 뮤직비디오 촬영 비하인드 비디오뿐만 아니라 Potential과 Get It On 두 뮤직비디오도 함께 수록돼 있어 고맙게도 팬들은 그들의 창의적인 작업 과정을 엿볼 수 있다. 이번 DVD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판타지 보이즈의 아트와는 달리 무대 아래에서의 멤버들의 프로페셔널한 노동 과정을 다루고 있어 팬들은 그들의 다양한 모습을 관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 한편으로 판타지 보이즈는 오는 9일에는 일본 도쿄 가든 시어터에서 판타지 보이즈 앙코어 토키오 팬 콘서트 NEW TOMORROW 이라는 이름의 팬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다. 팬들은 멤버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더욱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